대만 분들하고야 이게 뭔가
후회하게 해드리죠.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?
왔다 왔다 한 것 같아. 오, 일단 스타트가 스타트가 좋네. 이거 이게 없어서 아까 졌는데 뭐 지룡 나오고 또 다 지룡 아니야 설마 또? 지룡 나오고 동전? 또 뭐 이상한 거 하려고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이야, 그건 소용없다 이 양마야! 어, 진, 진짜? 농담으로 한 말인데. 아, 진짜 진, 진짜네. 뭐 또 있나? 또 있으면 또 써보던가. 또 있으면 또 해보던가. 어? 또 없지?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어, 어딜 얼음화살 얼창질이야. 이거 뽑고. 정독. 정독. 좋았다. 자, 풀을 나가고.
옥냥님 무한정독 버리기 흑마 어떠신가요?
니양초 무한정독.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끝나고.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하는 성격이라. 일단은 이거 나가고 만들고 뽑고. 아, 이런. 그러면 뽑고 종마리를 소환한다. 좋다. 등가 교환.
이런 실수했나요?
다음 턴에 이제 줄인 다음에 거울상? 거울상 아니겠지? 또 줄인다. 얼방. 일단 얼방으로 확정이 났습니다. 그러면 이게 팔 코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언젠가 저도 얼방 쓰고. 뭔가 양변 이런 것만 없으면은 뭘 자꾸 실수했대.
이런 실수했나요?
근데 얘는 이거 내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됐다.
종말이 다가온다.
<laughs>
이런 실수했나요?
이걸로 버티고. 어, 지금 읽으려 그랬는데 일단 한번 치고 뭔지 모르니까 비밀이 이것도 내버리고.
나의 뜻을 이어받을
오짜리. 오케이. 이걸 낸다.
우린 부자가 될 거야.
일단 다 비울게. 어차피 뒤가 필요 없으니까. 이거 뭐가 나오든 이건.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이야, 이야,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모았네. 어, 이 친구 모았어. 저도 일단 한번 해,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내고 할 거야.
퀘스트를 주시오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오래 걸리네 이거.
퀘스트를 주시오.
<laughs> 책, 책, 책! 책을 읽읍시다! 또 퀘스트 안 나올라나? 그렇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네 이게. 아이, 그거 퀘스트 찾고 있는데 퀘스트가 안 나오네. <laughs> 퀘스트가 안 나오네. 이십 권.
종말이 다가온다.
얼음 회오리 있다 해보시지. 얼음 회오리 없고.
퀘스트를 받았어. 퀘스트를 받았어.
퀘스트 안 나오나?
이번엔 당첨되었어요.
<laughs> 지독해서 나간다. 지독해서 나갔다. 어? 책 보는 걸 못 보겠다. 어? 내가 나가주겠다 차라리.